평택시 이름난 평택점집. 기다리던 연락 운명의 문이 열리다. 군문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기회는 때로 우리가 포기하려는 순간 가장 조용히 찾아오곤 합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그 조용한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은 평택시 군문동에서 삼십 대 중반 여성 직장인 상담자님이 전화로 상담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그녀는 몇 달 전부터 면접 연락, 직장 이동, 업무 평가 등 모든 것이 멈춰있는 느낌 속에서 불안한 심리 상태를 안고 계셨습니다. 기다리는 것도 지쳐서요. 지원한 곳에서 연락이 올까봐 매일 핸드폰을 붙잡고 살았어요. 그런데 한 통의 연락도 없고 다들 잘 지내는 것 같은데 저만 정체된 느낌이랄까요. 그녀는 현재 근무 중인 직장에서 자기 평가보다 낮은 대우를 받고 있으며 외부 이직도 여의치 않은 상황이 지속되며 스스로에 대한 신뢰까지 잃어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운의 흐름이 멈춘 게 아닙니다. 기회는 준비 중입니다. 사주를 살펴본 결과 상담자님은 올해 자신을 재정비하고 내부 성장에 집중해야 하는 운에 놓여 있었으며 외부 환경은 정체되어 보여도 운의 기운은 내면을 정돈하는 방향으로 작용 중인 시기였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연락이 없는 것이 실패가 아니라 아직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의 대기 시간으로 해석되며 특히 다음 계절, 즉 여름부터 흐름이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라는 사주 구성이 확인됐습니다. 지금은 외부의 속도보다 내면의 기반을 다질 시간입니다. 금휘궁은 상담자님께 다음과 같은 실천을 조언했습니다. 이력서 포트폴리오를 다시 정리하며 이력 리빌딩에 집중. 불안한 마음이 들 때마다 기다림 일기 작성 감정 배출 연습. 불필요한 온라인 활동 줄이고 현실 기반 정리 작업. 작은 기념일, 목표 체크 등으로 심리의 자존감 회복. 그리고 중요한 건 곧 본인이 기대하지 않았던 루트에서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기다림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금휘궁의 강력한 조언과 따뜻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연락이 없는 시간은 신이 당신을 준비시키는 시간이다. 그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가꿔라. 둘째, 자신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기운은 자라고 있다. 보이지 않는 성장은 결국 기회를 부른다. 셋째, 낙담은 신의 문 앞에서 되돌아서는 일이다. 끝까지 믿고 걸어가라. 문은 열린다. 모든 게 멈춘 것 같은 지금이 사실은 모든 게 다시 움직이기 위한 준비일 수도 있습니다. 그 기다림의 끝에 분명 당신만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는 상담자님의 마음과 흐름이 가장 좋은 시기에 아름답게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